배우 김민희가 영화감독 홍상수의 아이를 임신했습니다. 김민희는 마흔두 살, 홍상수 감독은 예순네 살입니다. 홍상수와 김민희는 구 년째 동거 연인 사이로 지내온 불륜 관계입니다. 십칠 일 연예매체 디스패치에 따르면 김민희는 지난해 여름 홍 감독의 아이를 자연 임신해 올봄 출산을 앞두고 있습니다. 해당 매체에 따르면 홍 감독은 주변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임신 확인부터 검사, 검진까지 김민희와 함께했습니다. 지난 십오 일에는 김민희가 직접 운전을 하고 두 사람이 함께 산부인과에 간 모습이 포착됐는데요. 지금까지는 주로 김민희가 운전을 하고 외출을 했지만 김민희의 출산을 대비해 홍 감독도 최근 운전 연수를 다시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민희와 홍상수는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 기자간담회에서 연인 사이임을 인정한 뒤 사실혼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 올해 햇수로 구 년째입니다. 현재 홍 감독과 김민희는 경기도 하남시에 거주 중인데요. 이미 수년 전 홍 감독은 본처와 살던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집에서 나와 김민희 부모가 거주하는 하남시의 새 집을 구했습니다. 두 사람은 하남 인근 마트에서 함께 장을 보거나 서울로 나가 맛집 데이트를 즐기는 등 소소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 모습이 종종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